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군대에 있을 때 산불을 끄러 간 적이 있습니다. 밭에서 쓰레기를 태우던 아주머니의 실수로 산에 불이 붙은 것입니다. 밭 한가운데 서 계신 아주머니는 넋이 나간 듯이 그 불을 우두커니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불은 바람을 타고 이쪽 저쪽으로 순식간에 옮겨 붙었습니다. 직접 산불이 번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산불이 이래서 무서운 것이구나 하는 것을 체감할 수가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압의 죄는 산에 불이 번지듯이 순식간에 이곳저곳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 내려갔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듣는 순간 힘이 다 빠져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비록 자신이 허수아비 왕이긴 하지만 아브넬이 없는 상태로 왕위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스보셋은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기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조직된 군대의 지휘관인 레갑과 바아나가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왕을 호위하는 사람들이기에 이들은 이스보셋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었어요. 한낮에 이스보셋에게로 가니 이스보셋은 한가롭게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을 죽이고 목을 베어 밤새도록 아라바 길을 지나서 헤브론에 도착합니다. 헤브론은 다윗이 있는 곳이죠. 그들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 바치며 자신들이 다윗의 원수인 이스보셋을 죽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그들이 다윗으로부터 어떤 한 자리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들은 큰 실수를 한 것입니다. 다윗은 동족을 죽여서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울이 하던 방식이었어요. 사울은 자신의 왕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과 같은 방식으로 북이스라엘 지역을 통일한다면 또다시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다윗은 이러한 죄의 악순환을 끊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그 사람들을 불러 자신이 지난번에 사울을 죽였다고 말한 아말렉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들이 행한 일은 악한 일이며 자신이 원하는 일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다윗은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인 것은 악인이 의인을 죽인 것과 같다라고 선언해요. 결국 레갑과 바아나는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처럼 죄는 무서운 거예요. 죄는 한 번으로 멈추지 않고 불이 번지는 것처럼 사방으로 번지게 됩니다. 아브넬의 죽음이 이스보셋의 죽음이 될지는 아무도 몰랐죠. 그것도 이스보셋을 지켜야 될 이 호위군에 의해서 이스보셋이 암살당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작은 죄도 두려워해야 됩니다. 죄는 불과 같아서 우리의 전부를 태울 수도 있다는 것을 늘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죄와 싸우는 거룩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준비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